반응이 왜 이렇게 뒤늦어? 반응이 무슨 씨.
어, 어, 어.
터짐, 터짐, 터짐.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예전에 제가 실험을 할 때 그 미니건이라던가 각종 총기가 달려있는 차량들 그거 데미지 실험을 한번 해봤었는데, 그때 제가 이거는 기관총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해서 안 했던 차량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루이너 2000과 아직 꺼내놓지 않은 블레이저 아쿠아 두 차량에는 그냥 차량에서 나가는 총이 있죠. 따다다다닥 하고 나가는 거. 자, 그게 얼마나 데미지가 강한지, 내구도 100%짜리 구루마를 몇 초 만에 폭파시킬 수 있는가, 그리고 그거 데미지는 미니건 쪽인가 아니면 라이플 쪽인가, 그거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실험을 도와줄 사람은 옆에 기교와 겜토스 형, 둘 다 그냥 차량만 제공해 줄 거예요. 쏘는 건 제가 다 하고.
냉.
때리고,
네.
아, 씨, 내 턱주가리.
쟤 못 때리겠다. 오케이, 피함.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우선 여기 있는 루이너 2000부터 한번 내구도 100%짜리 구루마를 터뜨려 보도록 하죠.
와.
자, 그러면은 약간 뒤로 가서 거리 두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내렸어.
자, 하나, 둘, 셋, 시작!
오, 밀린다.
오,
오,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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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어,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오,
밀린다.
뒤에 뚫린다.
뚫려?
어,
뒤에 뚫린다고?
어.
<laughs>
어, 난 안 뚫리는데?
이게 보는 사람에 따라, 잠깐, 불났어.
어, 형, 마피아가 형 쏘고 있어.
야, 비켜!
어, 마피아가 형 쏘는데?
터져, 그거. 자, 대충 21초 나왔어요. 아니, 뭐 얘네들은 그냥 무시하면 돼. 들어가면 되거든. <laughs> 자, 대충 21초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블레이저 아쿠아도 한번 총 데미지가 얼마나 되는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것도 뒤로 밀린다. 이거 똑같을 것 같은데 약간? 오, 멈췄어, 멈췄어. 뒤에 벽 있어서 멈췄어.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요.
어, 나 파괴됐다고 떴어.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21초. 이거 거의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약간 그 내가 시간 재는
약간 비슷비슷한데?
음.
그 오차 생각하면은, 아니, 잠깐, 이거 내가 루이너라고 했나? 네, 블레이저
어,
어, 마피아.
아쿠아.
루이너로 했어.
네, 블레이저 아쿠아예요. 이거 <laughs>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21초 루이너랑 블레이저 아쿠아랑 총 데미지는 똑같거나 거의 비슷한 걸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게 과연 <laughs> 어느 쪽 데미지 가까운지, SMG인지 아니면 MG인지 라이플인지, 자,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니건인지.
그때 미니건 한 10초 가까이 나오지 않았나?
거의 그쯤 나왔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다시 차를 뽑아서 터트려 보도록 하죠. SMG, 그 다음에 MG, 그 다음 라이플 이렇게 해볼게요. 자, 마이크로 SMG 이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 시작! 이건 뒤로 밀리지도 않아요. 장전.
이게 터지긴 합니까?
글쎄요. <laughs> 언제 터질까?
한 3분 예상합니다.
<laughs> 엔진을 쏘고 있거든. 그래서
연기는 나는 것 같은데. 먼지 연기인가?
아니에요. 총알 연기예요. 총알 연기.
먼지 연기인가 보다.
지금 왼손 하나로 조준기랑 <laughs> 사격기 다 누르고 있다.
<laughs> 어, 한 발은 다른 데로 튀어나와.
연기 점점 나는 것 같은데? 그치?
착각이야.
그치? 나고 있지, 나고 있지.
어, 난다, 난다, 난다. 조금씩 난다.
나고 있어.
한 1분에서 1분 30초?
어, 파괴됐대.
자, 불 났고요. 터지는데 얼마나 걸리나? 자, 약 57초 가까이 걸렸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에는 바로 MG로 넘어가도록 할 텐데 별 떴으니까 잠깐 별 떼고. 자, MG 준비 끝났고요. 바로 사격해 보도록 하죠. 자, 하나, 둘, 셋. 뒤로 밀려, 뒤로 밀려, 뒤로 밀려.
어, 미안. 아니,
뒤로 밀린다.
오!
왜?
역시 MG, 역시 MG, 역시 MG.
아, 반응이 왜 이렇게 뒤늦어? 반응이 무슨 씨.
어, 어, 어.
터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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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짐.
25초 정도. 약 25초 걸렸어요. 정확한 시간은 뭐 편집하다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라이플 한번 실험해보고.
음.
야, 잠깐만, 이거 combat MG가 데미지가 더 좋지 않나?
그럴걸?
그러면 combat MG로 한번 해보자.
그냥 MG 말고?
그러면은 이게 비슷하게 나올지도 몰라. 자, 마지막 라이플 하려고 했는데 이번엔 combat MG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데미지가 좋으니까 아마 이거를 하면 차량 그거 블레이저 아쿠아랑 루이너 2000이랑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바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뒤로 쭉쭉 밀리고 있고 자꾸 뒤로 밀려.
<laughs> 잘 밀린다. 오, 벌써, 벌써, 벌써.
잠깐만.
명중, 자, 풀 몇 대 때렸는데?
우와.
잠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한 1초 어긋났거든? 그 1초 정도 어긋나서 한 23초 지금 나왔는데, 그러면 22초.
어허. 와.
네, 컴뱃 MG랑 비슷한 위력이네요, 이게. 루이너 2000과 블레이저 아쿠아가. 자, 이렇게 실험 결과 블레이저 아쿠아와 루이너 2000의 데미지는 제가 들고 있는 이 컴뱃 MG와 굉장히 비슷한 위력을 보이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자, 뭐 대충 위력 시험 더 해볼 만한 게 있을까요? <laughs>
<laughs>
자, 혹시라도 또 다른 실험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 옆에 종 버튼 누르시면은 제 영상 업로드 됐을 때 바로바로 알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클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들 안녕!
안녕.